준비하시고 빨래 빠는 거였죠. 빨래. 자, 빨고 헹구고 짜고 널고 그리고 막 브라보 브라보 외쳤었잖아요. 막 지나가. 자, 빨래 빨래 헹궈요. 짜고 짜고 널어 널어. 다시 빨래 빨고 헹궈요. 자, 헤이, 널어요, 널어. 다시 널어. 헤이, 헤이, 아빠의 청춘. 헤이, 브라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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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보. 선생님 잠깐만 나와봐. 우리 선생님 저 구석에서 어, 막 춤을 추는데 너무 잘 춰. 어.
아, 잠이 어디로 가는지 잠을
우리 선생님 춤바람 나봤었어요? 나봤대. 춤바람 났었대. <laughs> 춤바람, 춤바람 나가지고 어, 제비한테 한번 걸렸었대. <laughs>
그런 비밀을 어떻게 하셨어?
내가 걸려봤으니까. <laughs> 자, 우리 선생님 한번 해봐.
한번 해봤대.
아빠의 청춘. 브라보! 브라보! 자, 춤춰야지. 헤이, 자, 자. 잘한다! 헤이, 헤이! 브라보! 잘하셨어, 잘하셨어. 자, 지금 내가 딱 끊으니까 저 선생님 얼굴 표정이 아쉽다 이러면서 걸고 싶은데. 예. 시간상 더 시킬 수가 없어. 선생님 이해해. 예, 예. 속으로 그냥 아이고 나 더 좀 시키지. <laughs> 저렇게 얌전하고 이쁘게 생긴 사람들이 더 무섭다. 나처럼 이렇게 홀라당 발라당 까, 까지게 생긴 사람은 오히려 더 나아. 저렇게 얌전하고 이쁘게 생긴 사람이 뒤로 호박씨 까. <laughs> 그러다가 제비한테 걸렸잖아. <laughs> 자, 이건 다 뻥이에요. 예? 예, 진짜로 저 선생님 보면서 아이고 제비한테 걸렸었대야. 아, 이러면 안 돼. <laughs>